지금 버스터미널 자체가 좁다 보니까는 버스가 그 안에 못 들어가는 실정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 시민들이 버스를 이용하는 데 있어서 문제점이 되고, 또 한 가지는 이동면이나 남산을 가려고 하면은 송남대교에서 마평리를 통해서 남리로 나가야 돼요. 그러다 보니까는 차량을 이용하기 상당히 어려움이 좀 있고, 버스터미널을 이전했으면 좋겠다는 것이 처인구 주민들의 팔십 퍼센트가 원하고 있습니다. 근데 시에서는 여기다가 재건축을 한다는 거예요. 팔십 퍼센트가 옮기기를 원하고 있는데 여기서 재건축을 한다는 겁니다. 그 예산 낭비 아닙니까? 그래서 추진위원회에서는 경찰이 가장 가까운 지역을 하고 시민들이 이용하기 편리한 지역을 고르는데 불구하고 세 지역을 저희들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종합운동장 문제, 두 번째는 저 신평리의 요식업에서 기부 체납한 그 땅, 세 번째는 유림동에 있는 저기 둔전역 근처에 있는 지역을 선정을 했었는데, 가장 많은 사람들이 선정하는 부분들이 부분적인 것이 종합운동장 문제였습니다. 그쪽이 가장 적합하다. 그리고 거기에 선정된과 동시에 거기다가 정말 그 용인이 많이 변하고 있지 않습니까? 특히 땅이 처인구가 한 칠십 퍼센트 차지하다 보니 팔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다 보니까는 여기도 새로운 어떤 시설을 갖춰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지금 좀 그 에스케이도 들어오고 있고 하다 보니까는 이 지역에다가 버스터미널과 옮김과 동시에 백화점도 들어가고 면세점도 들어가고 버스터미널도 들어가고 또 거기에 시장에 오시는 분들 또 차량도 주차시킬 수 만들고 호텔도 들어오고 해가지고 용인시 전체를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 박스로 해서 만들자는 겁니다.